소주 이빠이.
이빠이?
아, 알코올을 이빠이. 응. 응.
여기가 지금 아침 비인 거고. 또 저녁에 뭐 이자카야 갈 거야?
술 먹고 싶은 거 아니야.
일본에서 본토에서 꼬치가 먹고 싶은 거지.
근데 소주가 있는지 왜 검색을 하냐고.
검색을 한 게 아니라 남들이 블로그 올린 걸 봤더니 그 메뉴판에 소주가 그냥 눈에 보인 거지.
결국엔 소주잖아. 기승전 소주잖아.
일본 와서 일본 소주도 먹고 그렇게 하는 거지.
맞아.
아, 확실히 요즘 우리가 최애 애니 진격거를 보고 지금 보다가 와서 그런지 지금 길거리 다니면서 일본 사람들이 하는 대화를 들어도 전혀 이질감도 없고 너무 듣기 더 좋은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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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는데.
자기는 일본을 좋아하지 않았는데 애니 보다가 일본 좋아졌잖아.
그치, 엄청 좋아졌지.
응.
근데 왜 일본이 애니 강국인지는 알 것 같아. 확실히 그 스토리라던가 그런 작화 자체가 확실히 많이 달라가지고.
이제 뭐 작화를 따질 줄 알아요?
<laughs> 아, 그 만화에 그 있잖아.
작화가 뭔지는 아십니까? 네.
그림, 체.
네네.
그걸 작화라고 하는 거지.
아, 그렇습니까?
네.
최애 애니메이션은 뭐예요? 최애 애니메이션.
지금? 아, 그래도 아직까지 내 가슴속에 아직까지 그래도 귀칼.
<laughs> 이야, 이 트램 감성.
여기가 어디라고?
오카이도 중심거리인 거지? 오카이도 아케이드 거리?
약간 그거 같다. 로데오 느낌 난다.
아, 종류 진짜 많다.
너 눈 들어간다, 재영이. 얘 너무 귀엽다. 조금 해가지고.
귀엽다.
500인 있지, 아까. 와, 저는 뽑겠습니다. 나는 요게 나왔으면 좋겠어. 요거.
뭐.
요거. 여기다가?
응.
아, 여기구나. 아닌데? 여기? 안 들어가는데?
잠깐만.
어떻게 하는 거야?
아, 100엔짜리를 5개 넣는 건가 봐.
100엔짜리로.
아.
아, 환전이 여기 써있구나. 불편했다. 어쩐지. 짜라란. 와, 나왔다!
아, 진짜로?
내가 아까 손가락 찍었던 거 나왔어. 아, 짜잔, 나왔지롱. 짜란. 아, 럭키.
이쁘다.
지금 우리가 식당을 정해놓지가 않았잖아.
그러니까 자기는 막 사람들이 막 블로그 같은데 막 이렇게 그런 데 말고 그냥 딱 가다가 꽂힌 데 가고 싶다 이거 아니야.
어. 응. 그치.
그치?
약간 겉 외관에서 문에서부터 뭔가 압도적인 아우라가 풍겨주면 난 그냥 딱 들어가고 싶은 거지.
아우라까지 풍겨줘야 돼?
어. 연기 장난 아니다. 다 이 작가 오빠 다 꽂히고 있고 있어. 어, 한국어 메뉴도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여기는 아, 난 좀 어둑한 데 가고 싶어. 헉, 선택장애 걸리겠다.
일단 일로 건너가 보자. 일로 와봐 자기야. 평창 불고기. 여보, 내가 꽂힌 데는 아까 그 꼬치집이야.
어. 그래, 오빠가 꽂힌 데로 가자.
응.
아, 선택장애라서 못 고르겠다. 여기?
응, 꼬치집.
아, 그래, 가보자. 빨리 들어가. 180원이면 1,800원?
응.
아.
이게 뭔데 이게 지금?
이거 지금 오뎅 있잖아.
응.
오뎅을 오이에다 감싸놓은 건데, 근데 이거 서비스인가?
응. 안 시켰어 우리?
豚アスパラ巻きと皮になります。
아, 아, 맞네. 맞대. 아, 맛있겠다.
이거는 뭐야? 아스파라거스 삼겹살에 감았다?
오빠가 아까 시킨 거고, 이건 닭껍질.
아, 조금 조금하구나.
아, 그리고 이건 원래 그냥 서비스 입가심으로 나오나 보다.
많이 시켜야겠다, 자기야.
오코노미야끼가 종류가 많네. 해산물이 들어가 있는 게 있고.
이거 자기야, 오코노미야끼가 아니야. 내가 생각한 맛이 아니야.
오빠, 여기 괜찮겠다.
어딘데?
봐봐. 여기 이렇게 앞에서 직접 이렇게 구워주나 봐.
오, 또 맛있겠다, 아니?
응.
오, 야, 그래, 이걸 찾았어, 우리가. 그지?
그러니까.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또 맛있겠다. 장난이잖아. <laughs> 장난이잖아. 아니, 이게 그거 자기가 넘어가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계속 연속적인 반응이 나온 거지. 내가 그런 의미가 아니야.
그런 의미라는 거를 왜.
그러니까 자기가 오해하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연속적인 반응이 있잖아. 아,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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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이런 느낌이야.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아무튼 거기 갈 거야. 그 여자 있는데. <laughs> 마쓰야마의 첫 번째 식당은 어땠습니까?
어, 그냥 so so?
응.
So so. 그 사람들 리뷰 보고 거기 식당 찾아가도 되긴 되는데 즉흥적으로 꽂힌 데 가자고 했잖아.
응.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오빠의 그 선택은 잘못됐다.
응.
저희가 지금 식사를 할 수 있을까요?
私たちが今食事をできますか？
오빠 가서 보여줘. 어, 있구나. 아, 아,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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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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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리 안 내.
예. 아, 오빠, 오빠, 오빠. 아, 예약을 해야 되나 보다.
응.
예약을 안 해가지고 그런가 보다.
어.
우와, 벤츠 있네, 벤츠.
벤츠 가지고 우와 하면 어떡해. 오빠 나중에 우리 여보 벤틀리 태워줄 건데.
그래?
어. 오빠가 개그치 벌어가지고 자기 벤틀리 태워줄게.
아, 진짜 오빠 되게 조금 조그마다 진짜. <gasps> 가게들이 오빠 다 조금 조그매. 눈처럼 돼 있어.
다 예약제는 아닐 거야, 자기야. 우리가 좀 쫄아가지고 그래.
그러니까.
혹시 꼬치가 먹고 싶, 꼬치가?
어, 나 꼬치 꼬치 좋아. 꼬치 꼬치.
꼬치 말고 고추.
알락 꼬치 꼬치 꼬치.
<laughs>
오늘 함부로 쉽게 못 열겠다 다. 그치? 저기 자리 두 자리 있는 것 같아. 오빠가 들어가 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 된대?
아, 나 오빠가 해결했어.
뭘 해결해? 뭐라고 해결해?
아, 둘이 왔는데 먹으려고 했는데 먹을 밥 주세요.
뭐, 둘이랑도 먹을래?
그랬지.
어, 어디?
여기 앉으라.
아, 오케이. 아, 화로가 있구나.
소혀.
응.
첫 경험.
아, 진짜.
어, 소혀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자기는 옷을 먹어봤어요? 처음이야?
응. 근데 엄마가 워낙 맛있다고 얘기만 했어가지고.
응. 그지, 남의 혀를 먹어볼 일이 크게 없지.
그치.
먹을래?
씹어 먹어도 돼?
<laughs> 안 되지. 자기야, 씹어 먹으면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
응? 씹어 먹어도 돼? 그래?
맛있다. 진짜 처음 느껴보는 식감이다, 이거.
뭔가 짤깃 부드러워.
맛있다, 맛있다.
어, 맛있는데?
응?
맛있다.
응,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글씨가 너무 귀엽다.
어, 너무 귀엽다.
응.
가와이.
글씨가 너무.
어, 아니? 여기 원래 안 주나 봐. 그치? 어?
이거 먹어봐.
맛있어? 와, 이거 뭐냐?
너무 부드러워.
우와. 아, 이거 뭐지? 오빠. 나 태어나서 먹은 소고기 중에 이게 제일 부드러워.
진짜 부드럽다, 자기야.
우와.
미친 것 같아. 아까 전에 한 입 먹어보고 조금 놀래가지고 내가.
너무 맛있는데? 뭐지 이거?
저기 어때 오늘 날씨는?
응. 찜통이야, 찜통.
그지?
어, 살이 막 피부에 닿는 게 지금 자외선이 엄청 따갑다, 따가워.
응. 아, 자외선이 느껴져 지금 피부로?
어.
어. 7월에 일본은 진짜 조심해야 되나봐.
그렇지. 입구 그쪽에 어제 막 백화점 그런 거 있었잖아. 그래서 양산을 좀 살까?
응.
막.
양산?
어. 그래도 양산만 써도 좀 덜 더울 거야.
남자는 양산 안 쓰지. 남자는 그런 나약한 소리. 남자는 햇빛을 그냥 느끼지.
너무 귀여워.
어, 그래. 돈 써서 좋지.
어.
자, 이제 우리는 마쓰야마성을 갈 거야.
응. 응.
여기는 이 홋카이도 중심가 있지?
어.
그 아케이드 거리 반대편으로 가다 보면은 저 기둥이 보여.
어. 응. 바로 앞에?
저 기둥을 보고 이쪽 길로 따라가면은 한 5분 정도 걸어가면은 이제 마쓰야마성 올라갈 수 있는 케이블카를 탈 수가 있는 거야.
응. 응. 응.
우리 케이블카를 의자 모양이 있고 케이블카 모양이 있어.
응.
아, 쿠폰 안 갖고 나왔다. 돈 내야 되는데.
아, 안 돼, 안 돼. 잠깐만. 밥을 먹고 다시 들어갔다 나올까? 좀 일단?
그래, 뭐 시간 많은데.
응.
자기는 이거 먹고.
도미로 된 아부리가 들어가 있는 덴뿌라 세트 먹고, 오빠는 맨 밑에 덴뿌라 세트 먹고. 그래, 가보자.
그렇지. 오케이, 가자.
어? 어, 이쁘다, 여기. 이쁘다. 헉, 되게 아늑하다. 오빠 일단 시원하게 한 잔 마셔. 아, 오빠 여기 조명 색깔도 너무 이쁘다. 아, 여기 다 곁들여 먹는 법이 다 나왔네.
한글로 써 있어요?
응, 다 밑에 해석돼 있어.
어, 그래?
응.
어.
오케이. 튀김 너무 맛있겠다.
맛있어?
음.
うまい!
응?
うまい!
정말, 우마이?
うまい!
응. 오빠 하나 먹어. 도전.
어?
먹어, 도전해.
생선?
오빠도 먹어. 응, 먹어봐. 진짜. 아. 힘들어?
아니, 근데 안 비리다.
어, 그러니까.
진짜 안 비리다.
오빠.
잘 먹네.
응. 맛있네. 맛있네. 비린내도 하나도 안 나고 엄청 부드러워.
됐어?
응.
응. 요거 새우튀김 안 먹는 것 같은데, 요거.
아, 안 돼, 안 돼.
새우튀김.
아, 안 먹는 게 아니라 제일 맛있는 거 마지막에 먹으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야.
아, 그래갖고 지금 이렇게 숨겨놓은 거야, 이렇게?
응.
얘는 이렇게 보는 거야?
응.
근데 꼬리가 보였어, 자기야.
그러니까 오빠 지금 새우라고 얘기한 거 아니야.
어?
안 돼.
저희는 마쓰야마 성을 갈 건데 일본 더위에 그냥 지지치고 택시 불렀습니다. 걸어 다니려고 했는데 도저히 걸어 다닐 수가 없어요. 5분만 걸으면은 머리가 미역이 됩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마쓰야마 캐슬?
아, 오케이.
최. 저희, 예.
아, 기본 요금이 580원부터? 어, 맞아. 580원이라고 하자.
그렇지요.
いらっしゃいませ。あ、クーポン、どうぞ、こちらでお預かりいたします。はい、2名様、여기서 기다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失礼しました。 왕복 ticket、 왕복 で、please go to orange line で3층。
아, 왕복. 3층.
3층。
네, 감사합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
네. 와!
어때?
조금 무서워.
무섭다고?
어.
쫄보네.
자기는 어때?
재밌어.
재밌어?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어, 이쁘지?
사진 찍어줘. 이거는.
여기 앉아있으라고. 아이스크림 먹을 때문에.
근데 왜 앉아있어야 돼?
더우니까. 같이 갈 거야?
같이 가야지.
가, 그러면.
저기 뭘 팔 줄 알고.
어? 오빠가 알아서 뭘 사서 사오게 주겠지?
아니야, 뭔가 저기 상점인 거 뻔히 오빠도 아는데도 나한테 여기 있으라는 거니까 뭔가 이상하다.
아, 돈 쓰러 가려고? <laughs> 잠깐만. 너무 덥다.
이 진짜 일본 가리다.
와, 이건 지금 영상에 다 담을 수가 없다.
이걸 눈으로 봐야지.
우와.
어? 딴지로!
어?
딴지로!
아, 간지러워.
<laughs> 조심해.
어머머머.
딴지로! 탄지로가 여기 왜 있어? 일로 와. 이쪽으로 와봐. 귀멸의 칼날이 여기 왜 있는 거야? <laughs> 응.
우와. 와, 너무, 너무 시원해.
당고.
광고.
당고.
우와.
생각한 느낌이 아니야?
응. 엄청 나는 우리나라 그 인절미처럼 쫀득쫀득할 줄 알았는데 약간 뭐 술빵하고 찹쌀 섞인 그런 느낌이네.
응. 응. 음.
퐁신퐁신하네 느낌이.
통신통신해?
응. 난 두 번은 안 먹을 거야.
아, 감성.
여기는 종을 하나씩 다
200원을 넣고
여기다 그냥 넣는 건가 봐. 어? 나온다.
그득 따라 그득 그득 넘치도록 그득.
응, 그득. S. 마셔볼까? 오빠가 좋아할 스타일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썬키스트 맛인데?
아유, 셔.
경험으로 끝내면 돼.
진짜.
또 사 먹을래요?
아니야.
아니요.
200엔이라고 우리가 말을 했지만 2,000원인 거잖아.
그럼 2,000원인 거지.
한 컵에.
그래도 한 4시 되니까 아까보다 해는 확실히 덜 뜨거워. 적응된 건가? 아.
솔직히 지금은 적응이 아니라 오빠 포기.
그지? 근데 아까보다 좀 덜 뜨겁긴 해.
그래.
자, 오빠 커피 마실까? 저기 커피 마실까?
우리 커피 한 잔 마시자.
그럼 스타벅스 말고 저런 데 안에 가서 딴 데 뭐 딴 데 가볼까? 아니면 무슨 스타벅스가?
자.
스타벅스 비싸잖아.
<laughs> 응.
<laughs> 나는 저 안에 커피숍 딴 데 한번 가볼까?
자, 그럼 커피 마시는 데서 봐요.
네. 어때? 이거 봐.
이쁘네.
오빠 저 구경하고 되게 뭐가 많아.
가자. 진정해, 진정해.
너무 귀엽다 이거.
뭐, 이거 방?
너무 귀엽지. 이거 봐, 너무 귀엽다.
사겠다는 귀여움이야? 그냥 귀여움이야?
고민하겠다는 귀여움.
아, 그래?
귀칼 있다. 귀멸의 칼날. 저 탄지로도 있네? 부채는 안 사도 돼. 우리 부채 사는 거 있잖아.
그럼. 그럼.
기억나지?
어?
부채 산 거 기억 안 나?
어?
부채.
나트랑 갔을 때?
아니, 한국이야.
기억을 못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렇게 째려봐야 될 일이야?
오빠도 내가 뭐 기억 못하면 오빠 그러기 나 이상하게 몰아가잖아. 기억 못할 수도 있는데.
아, 내가 뭐 다른 애랑 헷갈리는 게 아니잖아. 그냥 우리의 기억을 잊어버린 거잖아. 뭐 내 <laughs> 아, 부채를 몇 번 샀지?
너 지금 그렇게 말하는 거니까 다른 애랑 지금 혼돈이 와가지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유카타 입고 머리 이렇게 틀어서 올리면은 뒤에다 꽂으면 되게 예쁠 것 같은데? 봐봐, 예를 들면 뒤에다 하면 이렇게 별로야?
어?
별로야?
아, 이뻐, 이뻐, 이뻐.
봐봐, 예쁘잖아.
이쁜데? 사고 싶다는 거지.
돈 얼마 있어? 귀걸이 사도 되나 그러면?
아, 하나만 사. 요걸 사든 귀걸이를 사든.
그래? 봐봐, 너무 예쁘지 않아?
그러니까 귀걸이를 사든 얘를 사든 둘 중에 하나를 사라고.
아, 그래? 그래? 어떤 게 이뻐?
다 비슷해 보여.
남자들은 다 이러더라.
어떤 거? 이거?
아니. 이거 살까? 아, 이거 너무 뾰족뾰족해서 안 예쁘지? 이거?
이거?
아, 이 색깔 좀 시원해 보이긴 한데. 아, 그냥 이거 살게. 알았어, 알았어.
이거?
어. 이 돈이면은 귀걸이까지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50만 원 들고 나와갖고 이제 30만 원 남았다. 야, 우리 뭐다 이렇게 썼냐? 20만 원 어디다 썼지 우리 오늘? 밥 먹는 데만. 아, 다 니 거 샀네. 니 양산에, 니 귀걸이에, 니 뭐 삐네. 나는 뭐 산 게 없어. 귀걸이가 세트가 그렇게 하고 싶은가?
어떤 색깔 사? 이거?
같은 거 사야지.
이거?
예, 요거, 요거. 예, 예, 오케이.
이거? 여기 같이.
아니, 아니, 안 이뻐. 그만, 그만.
우와, 이거 이쁘다, 이거. 우와, 이거. 사진 꽂아놓은 거 이렇게 이게 이쁘겠다.
아, 잠깐 구경만 하자고 해놓고서 그새 또 5,000원을 쓴다고. 이게 느낌이 5,000원을 쓰는 기분인데 알고 이게 5만원이라니까? 그 오빠 호텔 가가지고 배터리 좀 챙겨갖고 올게. 그래서 구경하고 있어.
응, 응.
간다?
뭐 잊은 거 없어?
어? 뭐?
왜 빈손으로 가려고?
구경만 한다며.
아니, 근데 구경만 할 건데 내가 혼자 이렇게 미아처럼 남겨져 있으면은 나도 좀 뭐라 해야 될까?
응.
위험 상황을 대비해서 돈을 좀 갖고 있어야지.
자, 다 쓰지 마.
응,
그게 자기야, 자기 지금 자꾸 일본 엔화를 헷갈려 하는 것 같은데 10,000원이 아니야, 자기야. 그거 10만 원이야. 어?
응.
그러니까 여기서 뭐 2,000엔이에요 그런다고 2,000원 쓰도 쓰면 안 된다고.
알았어, 알았어.
2만 원이야. 그러니까 냉겨. 알았어? 아, 이게 보고 대답해. 눈 보고 대답해.
응,
확실하게. 알았어?
응,
어, 오빠 간다. 갔다 온다. 주말에는 또 오카이도?
어.
오카이도가 요렇게 바뀐다.
우와, 사람 엄청 많다.
오늘 여기서 놀자. 그리고 이따 해 떨어지면 대관람차 타러 가자.
응. 아, 그래. 음.
소곱창.
호르몬, 牛ホルモン、牛ホルモンは、ウーロンハイ。
아, 원. 아이?
ほら。
아, 이런 거지, 여행 이런 거지.
사람들 지나가는 거. 3,500원.
3,500원짜리 김치가 나왔습니다. 3,500원.
깍두기 몇 알이야? 한 네 알, 다섯 알 나온 거야.
자,
왜 이렇게 이 진물이 올라오냐?
약간 뭔가 느낌이 다르다 우리나라랑.
다른 게 아니라 무서운데?
먹어도 되는데
안 익었잖아.
무가 아니야.
응? 아, 그래서 진물 안 나왔다.
마김치였어. <laughs> 나는 어렸을 때부터 일본 문화를 좋아했었으니까.
건강해지겠네.
그래서 일본 애니메이션도 좋아했고 일본이 되게 친숙했지. 실제 일본 사람들은 후까지 잡는다 이 말도 안 하고
아,
가오 잡는다는 말, 가오가 뭔 말인 줄 알아?
가오다시.
아니 뭐 우리 한국 사람들 되잖아 막 가오 잡아.
가오잡지 마. 홈.
아니야, 가오가 얼굴이야.
아,
얼굴이 가오야. 그러니까 정확한 건 아니야. 오빠도 지식이 습자지잖아.
어.
그러니까
오빠, 습자지. 이렇게, 습자지 이렇게 얘기하지.
자기 게 더 이상해.
아, 그래?
습자. 일본 그 야쿠자들이 엄청 중요시한 게 내 얼굴. 내 얼굴이 있는데, 그러니까 가오가 중요했던 거야.
아, 응.
그러니까 가오 잡는다. 이런 얘기가 생긴 거야.
芋芋焼酎。
고고,
어?
One. これね。This one.
This one.
だと
아, 이제.
以上。OK。
오케이. <laughs> 몰라. <laughs> 그냥, 됐어요? 끝이, 이만큼인가요?
아, 됐냐고. 아, 아, 까떠, 아, 카트, 커트.
이거 이 뜻인 것 같길래. 아, 까또?
어, 그런 거 같은데? 까또. 왜? 아, 여기.
약하게 한 거예요. 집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집에서는 밥을 먹고 나서 이러지. 아이! <laughs> 가끔 놀랄 때도 있어, 자기가. 방에 있다가, 아이! 부르는 자, 나 불렀어? 이러고 할 때 있지.
스톱, 스톱, 스톱. 물 너무 타면 안 돼. 배불러.
소주 이빠이.
これをいっぱい。
아, 알코올 이빠이.
More, more, more. OK。
오케이, 오케이. Strong, stronger.
Strong。
아, stronger.
キムチ城。
에?
別注と、
배추?
ビールと、
아, 노노노노노.
아, no, no, no.
스트롱거리라, 이게.
아, ありがとう.
아리가또.
아, strong.
ヤストロン。
아,
근데 나는 마쓰야마 느낌 너무 좋은데?
나도.
비행값이 싸니까 뭐 나중에라도 한 번 더 올 수 있으면 오자 뭐.
그때는 좀 약간 선선할 때 오면 더 좋을 것 같아.
무조건.
아, 무조건.
차라리 자기야 여기는 겨울에 와도 한국 겨울보단 따뜻하니까.
내가 언제 아까 방귀 끼고 야 이래.
아니, 아까 저기 씻을 때 가만히 있었는데 난 저기 부른 줄 알았어. 갑자기 야! 그러더라고. <laughs> 그래갖고 오빠 화장실 갔어. 왜 무슨 일이야? 그랬을 때도 많아더라고. 아, 방구구나.
아니 오빠도 근데 솔직히 말해갖고
오빠도 씻을 때 방구 끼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까 나한테 오전에 응꼬 마렵다고 해놓고서는 들어가면서 우 쾅쾅 우지 쾅쾅 하던데?
응. 응. 그건 똥 쌀 때고. 똥 쌀 때 당연히 방구가 나오는 거고, 자기 씻을 때.
아니 씻을 때 뭐 똥 쌀 때는 당연히 방구 나오면 되는 거고 씻을 때는 방구 나오면 잘못된 거냐?
아니, 이걸 오빠 뭐라 그런 게, 아니, 뭐라 그런 게 아니야. 그냥 귀여웠다고. 갑자기 화장실에서 야! 그러더라고. <laughs>
방구를 야 하는데 귀여웠어?
마이! 마이! 잘 찾았네. 맛있다, 맛있다. 맛있는데 너무 피곤해.
<laughs> 맛있는데 너무 피곤하네.
체력을 돈으로 살 수 있으면 살 것 같아.